자, 이번에는 중고로 구매한 갤럭시 워치6 클래식 47mm 제품 검은색 이고요. 둘러보려고 합니다. 이분은 프로모션 구매로 스티커가 붙어있네. 블루투스 제품이고 47mm. 자, 여기 보시면 모델명 나와 있는데 SMR960, 0으로 끝나는 게 블루투스 제품이고 뒤에 5가 붙으면 LTE 제품. 자, 요 중고 판매자분께서는 이렇게 액세서리를 좀 같이 끼워 주셨습니다. 여기 설명서를 잠깐 보면 SMR950 이게 클래식 43mm인 것 같고, R960 이게 클래식 47mm, 그리고 R965 이게 LTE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뒤에 5 붙은 게. 각 부분의 이름, 기압 센서, 홈버튼, 스피커, 뒤로 가기 베젤, 뭐 pressure vent, 마이크, 적외선 온도 센서, 광학 심박 센서. 그래요? 광학 센서의 불빛을 직접 바라보지 마세요. 시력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겠네. 배터리 충전하기, 전원 켜기, 뭐 이 뒤는 뭐 특별히 볼 거 없고, 밴드 연결하기, 밴드 분리가 많이 편해졌죠. 5기압 방수 등급은 ISO 표준이라서 50m 담수에서 10분 동안, IP68 방수 등급은 1.5m 담수에서 30분 동안 실험했다고 하고, 이 이상은 뭐 읽어도 잘 모르겠고, 그러면 일단 제품을 좀 둘러봅시다. 잡던 거 잠깐 치우고 줌을 좀 해서 물티슈로 좀 닦고, 판매자는 강화유리도 붙여놨고, 사용감 뭐 검은색이라 때가 그렇게 막 보이진 않고, 그래도 물티슈로 한번 닦아주는 정도. 물티슈로 닦아주는 게 큰 상관이 없는 게 애초에 안쪽은 실리콘이고 밖에는 인조가죽이라서 이게 뭐 진짜 가죽도 아니고 인조가죽이니까.
그냥 먼지가 좀 묻은 거고 특별히 뭐 하자가 있어 보진 않고, 옆면에 이렇게 빛을 받았을 때 흠집이 보이지도 않고 먼지나 좀 있는 정도. 그러고 보니 오히려 검은색이라 흰색 먼지가 더 잘 보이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은색은 또 너무 막 그런 광택이 싫어서, 근데 검은색도 광택이 좀 꽤 있네. 이런 광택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어쨌든 예전에 갤럭시 투고 이벤트로 빌려서 몇 번 써보긴 했지만 이번에는 아예 중고로 사서 내 거니까 더 마음 편히 볼 수 있고, 아래쪽 센서 부분이 중요한데 보면 SMR960 47mm 사파이어 크리스탈 GPS 5ATM, 오른쪽이 워치4 클래식 46mm, 왼쪽이 워치6 클래식 47mm. 워치4에는 어이씨, 여기도 글씨가 있었네. 또 여기 지금 불 반짝이는 거 이거 눈에 안 좋다고 보지 말라고 하는데, 요 제품 비교는 나중에 또 하기로 하고, 그러면 제품 작동이 되는 걸 확인하려면 스마트폰에 연결을 해야 되니까 일단 여기서 정리를 하고, 어차피 연결할 거니까 기존 거에서 백업해서 바로 옮겨버리고, 그리고 요거 뭐 케이스라고 뭐 이렇게 씌워서 하는 건데 이런 건 거추장스럽기도 하고, 씌우다가 행여나 뭐 빼다 이러면 이 겉면이 긁힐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날카로워 보이진 않는데 굳이 장착할 필요가 없고, 더군다나 부피도 커지고 무게도 무거워지기 때문에 저는 이런 거는 사용 안 합니다. 왜 3개나 사셨는지 모르겠는데 3개가 세트였나? 개인적으로 이런 거는 그냥 덩치만 커지지 이런 건 달아봤자 굳이 이걸 다는 뭐 그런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블랙에 따라온 케이블은 그리고 5V 2A 써있고, 베트남산 써있고, 제조 연월이 23년 6월 30일. 아니 무슨 케이블에 시리얼 번호를 써나? 이걸 확인 안 했네. 이거는 강화유리 여분이라고 줬는데 하나, 두 개나 더 있네. 강화유리 여분이랑 부착하는 거. 그러니까 총 3개 세트를 샀는데 하나는 붙어있고 두 개가 남아있고, 크기는 요 정도 이렇게. 혹시나 이게 워치 4랑은 호환이 안 되는 게 화면 크기 자체가 달라서 아예 호환이 안 되고, 좀 들어가는 것 같지만 들어가다 말았고, 아예 호환이 안 되네. 자, 이걸로 구성품 확인은 다 했고, 그러면 영상 여기서 정리하고 설정하는 것까지 하면 되겠다. 근데 그건 너무 피곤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자, 이번에는 중고로 구매한 갤럭시 워치6 클래식 47mm 제품, 기존에 사용하던 워치4 클래식 46mm 제품에서 데이터 옮겨서 사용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은 기존 워치에서 꺼내서 주변 정리를 좀 하고, 자, 전원을 켰더니 자동으로 새 기기를 찾았다고 하고 연결, 숫자 맞고 확인. 아니, 무슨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까지 해야 되나? 그러니까 워치4 관련 프로그램과 워치6 관련 프로그램이 달라? 프로그램은 하나인데 돌아가는 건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어떻게? 네. 모두 선택, 동의. 그래서 아래 항목에 허용, 허용, 각종 약관 동의, 시계형 추천 앱, 전혀 쓸모없는. 아니, 골프 버디를 왜 내 워치에 깔려고 니들이 지금 수작을 부려? 기분 나쁘게. 픽셀 카메라, CJ1 필요 없고, 아웃룩 필요 없고, 네이버 필요 없고, 카카오톡? 브라우저도 사실 필요 없는데? 이게 왜 워치에 필요해? 픽셀 카메라 역시 그래요. 충전 중이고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을 때 설치된대요. 오케이. 자동 백업. 이제서야 나오네. 워치 데이터 자동 백업. 워치 데이터 자동 백업. 내 워치 데이터와 파일을 정기적으로 백업하고 새 휴대전화를 연결하거나 워치를 초기화하고 복원할 때 간단하게 사용해보세요. 백업을 하려면 휴대전화를 충전 중인 상태에서 워치가 휴대전화에 연결되어 있어야 하며 백업을 휴대전화에 저장하는데 스마트 스위치가 사용됩니다. 그래. 아, 충전 중이어야 백업을 하고 복원을 하는구나. 아, 그럼 일단은 새 워치로 설정을 하고, 일단은 중고로 구매한 워치6 47mm의 상태 확인을 위한 게 먼저니까 다 동의하고 한 번에. 근데 아직 세팅하느라 워치는 진행 중이고, 건너뛰기. 알았어, 알았어. 건너뛰기 눌렀는데 알람을 나한테 보내려고 그래? 아, 이거 너무 낡았다, 이 녹색. 너무 아재 같은데? 좋은 디자인 많이 있으면서 거기다가 녹색을. 그러면 기존 워치는 어떻게 하나? 두 개가 같이 연결이 되나? 아, 동일한 워치 모델 백업이 이미 있어서 새 워치 초기화하고 기존 워치 다시 해가지고, 아, 개빡치네 진짜. 이 짓거리 몇 번을 해야 되는 거야. 잠깐 끊고.